여동생의 딸을 데려오자 했는데 아내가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 저희 부부는 시험관 시술로 어렵게 이쁜 딸 은영이를 얻었는데요. 비슷한 시기에 여동생도 딸 미소를 낳았는데,
아이고, 우리 집안에 이쁜 공주가 둘이나 찾아왔네.
어머니와 사별하신 후로 웃는 모습을 보인 적이 없었던 아버지께서 크게 기뻐하셨는데요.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였어요.
아이고, 이 어린 것만 혼자 두고 이렇게 가면 어떡해.
조카인 미소가 네 살이 되던 해에 여동생 부부는 사고로 같은 날 세상을 떠나버렸어요. 장례를 치르고 동생의 유품을 정리하면서 아니, 아버지가 어떻게 육아를 해요?
미소는 내가 거두마.
지금 혼자 걷는 것도 힘드신 분이. 아버지께서는 오랜 현장 일로 몸이 성치 않으셨거든요. 저는 오랜 고민 끝에 아내 앞에 무릎을 꿇고, 여보, 미소 우리가 데려오면 안 될까? 아내도 며칠 동안 울어서 눈이 퉁퉁 부어 있었는데 제 말을 듣더니 싸늘한 표정으로
당신 정신 똑바로 차려. 감정만 앞세우지 말고. 우리 은영이 하나도 그렇게 힘들어하면서 정말 자신 있어?
그러더니 저를 빤히 쳐다보며
은영이랑 미소 차별 없이 똑같이 키울 자신 없으면 그런 소리 꺼내지도 마.
아내의 말이 맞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